성공의 열쇠는 계속해서 나아가는 것이다. 1962년 24살이었던 한 청년이 굳은 다짐을 하게 됩니다. 세상 사람들이 미쳤다고 말하더라도 신경 쓰지 말자. 청년은 곧바로 아버지에게 향하여 50달러를 빌립니다. 이유는 회사를 설립하기 위해 일본을 방문하겠다는 것이었어요. 일본을 다녀온 뒤 청년은 진짜로 미국에서 회사를 설립합니다. 회사의 이름은 블루리본이라고 지었어요. 무모해 보이는 이 도전은 2023년 12월 현재 1752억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약 230조 830억 원의 시가총액을 기록하고 있는 나이키의 전신이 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그림 에세이 주인공은 필 나이트예요. 필 나이트가 쓴 슈독이라는 책을 바탕으로 이야기를 이어가겠습니다. 슈독이란 신발의 제조, 판매, 구매, 디자인에 전념하는 사람을 말해요. 신발에 일생을 건 사람들은 자기와 비슷한 사람을 두고 즐거운 마음으로 슈독이라는 표현을 쓴다고 해요. 이 책에는 24살의 청년이 50달러라는 벽돌 하나로 230조의 거대한 성벽을 쌓아가는 이야기가 담겨 있어요. 결과만을 보면 나이키의 창업자인 필 나이트의 삶이 순탄했을 것 같지만 결코 그렇지 않았어요. 필 나이트는 블루리본을 이끔과 동시에 회계사 자격증을 취득하고 회사에도 취직했어요. 안정적인 보수를 받으며 평화로운 삶을 살 수 있었지만 끝내 신발에 대한 사랑을 멈추지 못하죠. 결국 회계사로서 받은 월급도 모두 블루리본을 이끌기 위한 자본금으로 사용해요. 그리고 회사의 성장을 위해 회계사를 그만두죠. 그럼 블루리본은 어떤 회사인가요? 라는 궁금증이 생기시죠. 블루리본은 일본 신발 회사의 미국 유통을 담당하는 사업으로 시작된 회사예요. 납품 회사의 특성상 제대로 납품을 받지 못하면 회사의 생존이 흔들리게 되는 거죠. 필 나이트는 신발을 제때 납품받지 못해 사업을 접어야 하는 위기를 겪게 돼요. 그럼 돈이 넉넉하니까 사업을 시작했지라고 생각하시나요? 돈도 넉넉하지 못했어요. 자기 자본금이 부족해서 자금 조달이 되지 않아 파산의 문턱까지 이르게 되기도 해요. 일본 회사의 납품에 의지했다가 납품 중지 위기를 겪기도 하죠. 이 과정에서 포기하겠구나 생각했는데 필 나이트는 납품 중지 위기에서 나이키라는 새로운 브랜드를 만들게 돼요. 누군가 쉬워 보이는 과정들을 자세하게 들여다보면 엄청난 고난과 역경을 마주할 수 있어요. 하지만 성공한 사람들과 실패한 사람들의 차이는 고난의 있고 없고가 아니라 끝까지 지속하는 힘인 거죠. 필 나이트는 모든 역경을 이겨내고 결국 나이키라는 회사를 크게 키워내요. 마치 나이키의 슬로건인 Just Do It과 같죠. 지금 힘든 과정 속에서 꿈을 이뤄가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필 나이트가 외치는 말을 마음에 담아보세요. 성공의 열쇠는 계속해서 나아가는 것이다. Just do it. 도전하는 여러분을 응원합니다.